오는 11월 첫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 시즌2가 드디어 1차 라인업 12명 현역가수 목소리 티저 영상을 전격 공개를 했습니다. 소문만 무성했던 라인업 첫 번째로 공개된 12명의 남자 현역이 부른 잡초 라는 타이틀로 목소리와 턱선만 보이는 1차 라인업 티저 영상을 공개한 겁니다. 얼굴은 공개를 안 한 티저 영상이지만 영상이 공개된 이후에 팬들이 바로 알아본 경우도 있고 각종 댓글과 SNS상의 가수의 정체가 공개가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확실하게 언급되고 있는 현역 가수와 확실하진 않지만 거론되고 있는 가수가 누구인지 살펴보면, 먼저 불타는 트롯맨 출신 가수로 한강과 불타는 트롯맨 탑7까지 올랐던 에녹과 김중연은 확실하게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고, 미스터트롯 출신으로는 윤준협과 김경민도 확실한 참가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추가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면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터트롯에 참가를 했던 가수가 몇 명 더 참가자 명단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중견 트로트 가수 중에는 이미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고 다수의 히트곡도 보유하고 있는 박구윤이 전격적으로 참가를 합니다. 박구윤의 참가는 현역가왕 시즌2의 무게감을 높이는 유명 현역 트로트 가수의 참가로 초반 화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트로트의 진심인 개그맨 김영철의 참가도 확실시 되고 있는데 과연 화제성에 더해서 어느 정도의 트로트 실력을 보여줄지도 관심이 가는 참가 가수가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그 밖에도 12명 티저 영상에 포함된 것으로 거론되는 현역 가수로는 양지원과 신승태가 거론되고 있는데 이 두 가수는 1차 티저 영상에 포함이 안 되어 있더라도 현역가왕 시즌2 참가가 확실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참가가 확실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던 진해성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진해성 또한 현역가왕 시즌2에 참가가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소수 의견이지만 플라이 투 더 스카이 멤버이고 뛰어난 가창력 가수인 환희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현역가왕 시즌1에서는 타장르 유명 가수 중에는 린만 참가를 했지만 이번 현역가왕 시즌2에는 타 장르에서 황태자라고 칭할 수 있는 유명 가수가 최소 서너 명은 참가를 하고 이런 타장르 유명 가수들의 참가를 화제성으로 홍보하고 경연에서도 뛰어난 가창력으로 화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1차 티저 영상을 통해 12명의 현역 가수를 공개를 했는데 현역가왕 시즌2에는 총 참가 현역 가수가 몇 명인지도 궁금한 상황인데 35명에서 40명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최소 2개 정도의 목소리 티저 영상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역가왕 시즌1은 첫 방송은 11월 28일에 방송이 됐고 국민 판정단이 참가한 첫 녹화는 11월 7일에 진행이 됐는데 오늘 각종 언론에 현역가왕 시즌2 첫 녹화가 10월 21일에 진행된다고 보도가 됐는데 10월 21일 녹화는 자체 평가전 형태의 녹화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언론 보도 내용을 보면 현역가왕 시즌2는 오늘 1월 21일에 첫 녹화를 통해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 현역 가수들의 찐 고래 싸움을 본격 가동한다고 보도가 됐고 제작진은 현역가왕 시즌1의 성공을 직접 목도했던 현역들로 인해 시즌2에는 섣불리 명단을 공개할 수 없을 만큼 예상을 뛰어넘는 쟁쟁한 참가자들이 모였다고 자신감을 보였고 오는 11월 트롯판을 제패하기 위한 현역 남자들의 혈투가 벌어지니 돌아온 현역가왕을 지켜봐달라고 전할 정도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자 트로트 오디션의 파급력이 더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 대박이 난 현역가왕 시즌1을 넘어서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